주산치어다 기업의 가치가 제대로 반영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한국전력에 대한 부분 자 살펴보면요. 아, 보면 어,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아, 추가에 있어서 바닥선에서 가격을 들어올려주는 음, 이런 어떤 모습이 어, 굉장히 지금 세게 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순간들이 어, 오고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렇게 주둥이 털 수 있는 게 형들아, 결국에는 그 보면 어, 한국전력의 어떤 그 요금 인상에 대한 부분이 이, 나오면서 어, 이제는 굉장히 큰 어떤 음, 기대감을 어, 갖고 있는 어, 그런 어떤 상황이 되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한국전력 특징에 대한 부분. 자, 보면 어, 전기료 전격 인상의 예, 전력요금, 이렇게 해서 팔 년 만에 전기료 요금을 어, 전격 어, 인상했으나 주가는 오히려 더 좀 내렸었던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 어, 장 초반 전기료 인상 소식이 한때 사 퍼센트 이상 뛰기도 했지만 점차 폭을 줄이면서, 그래서 자, 시월 일일부터 음, 자, 보면요, 장초반에 전기요금 인상 한때 사 퍼센트 이상 뛰기도 했었다. 그래서 자, 정부와 한전은 시월 일일부터 적용된 사 분기 최종 연료비 조정 단가를 전분기 대비보다 삼 원 높은 킬로와트 시당 책정하는 아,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 자, 월평균 삼백오십 킬로와트를 사용했던 주택용 사 인 가구라면 전기료는 사 분기에 매달 천오십 원 오르게 된다는 아, 그런 어떤 부분을 어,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액화, 어, 천연가스, 엘엔지, 유연탄, 아, 유류, 그래서 전기 생산에 들어가는 연료비 가격 급등에 따라 전기요금을 인상했다. 이거는 전기요금을 인상, 어, 전기 연료비 가격 급등은 옛날, 옛날부터 엄청나게 올랐는데, 이 한국전력이 요금제를 안 오르는 정치권의 눈치를 보면서 결국에는 안 오르다가 이번에 올랐던, 음, 찌끔, 음, 그런 어떤 부분. 음, 그런데 앞으로도, 어, 더욱더 주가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어, 고민 고민하지 마. 오케이. 뭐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어, 커피 한잔해. 음. 자, 요렇게 해서, 음, 지금 주가에 있어서 어, 외국인들이 예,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어, 이렇게 좀 나와주는 모습과 기타법인에서 나와주는 어, 이런 어떤 부분은 어, 굉장히 지금 싸다. 물론 뭐 시장의 요동침, 항상 요동침은 항상 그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런 어떤 요동침을 어, 잘 어, 극복하는 것이 에, 너무나도 어, 중요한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다. 뭐 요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요, 어, 삼천삼십 원의 바닥선이 있죠. 어, 삼천삼십 원의 어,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바닥권을 그려주고, 아, 다시 한번 좀 바닥권을 그려주다가, 아, 다시 한번 아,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주가의 슈팅이, 에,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모습은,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뭐 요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 음, 코스피에 대한 월봉에서, 어, 과도한 하락선에서, 어, 다시 한번 재차, 아, 반등해주는, 음, 요런 어떤 모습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고, 자, 보면 한국전력에 대한 부분은, 음, 고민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보면, 자, 백 년도 못 사는 인간이 천 년의, 예, 근심으로 산다. 어, 결국에는 참 뭐 그렇게 걱정할 일이 많은지 <laughs> 에, 걱정할 필요도 없는데, 에, 걱정할 일은 일이 많죠. 하지만, 에, 걱정을 이렇게 뒤로 하는 것이 이렇게 그 중요한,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의 과도한, 음, 이런 어떤 하락선이 있었습니다. 아, 주가의, 어, 과도한 하락선, 어, 다시 과도한 하락선에서, 어, 재반등에 대한 모습이, 에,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예, 보여줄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자, 지금이 오히려 더, 어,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어, 근심 걱정을 우리가 좀 몰아내야 됩니다. 뭐 한국전력은, 어, 전혀 뭐, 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기업입니다. 아, 꾸준하게 모아가면서, 어, 저축하면서 은행 가봤자 뭐 별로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음, 그런 어떤 점. 그래서 꽃이 피고 지기를 하네. 몇 번이나 둥근 달을 볼까? 음, 결국에는, 아, 요런 어떤 부분. 결국 큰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나아가는 것, 어, 정말 어떤 중요한, 어, 그런 부분이 되겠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 뭐 금일 뭐 잘 나가는 종목 뭐 맞나요? 보면 잘 나가는 종목, 어, 내 종목은 없네. <laughs> 자, 아무튼 뭐, 어, 좋습니다. 어, 일시소프트, 어우, 좋네. 보면, 어, 이제 좀 살아있네. <laughs> 그렇게 해서, 어, 조아제약, 어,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도 많이 하락했었죠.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시장에서 이 과도한 어떤 공포의 우려감이 좀 이렇게 사그라드는, 어, 모습을, 어, 현재, 어, 보여주고 있겠고, 어, 있고, 음, 결국에는 시장은 상승장과 하락장, 횡보장이 있죠. 근데 누구도 횡보할지 하락할지 상승할지는 누구도 모릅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에, 정말 어떤 이천사 년대부터, 어, 상승장, 어, 급락장, 상승장, 횡보장, 상승장, 어, 하락장. 야, 하락장이 형들아, 어, 이 년 가까이 <laughs> 근데 이게 벌써 까먹었어. 보면 이 그 어, 새로운 정권이 들어오고 하락장이 형들아 이게 이 년 가까이 계속되다가 코로나 때 절정. 그러면 이 년 가까이 뭐 행보 행보장이 펼쳐지면 한 사 년 가까이 <laughs> 계속돼. 그러니까 이게 예, 정말 어떤 제정신이 아닐 정도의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이게 보면 시장 무너지면 웬만한 종목 다 무너지죠. 어, 물론 뭐 한국전력은 안 무너져. 음. 워낙에 싸니까. 그래서 이런 어떤 시장, 야, 정신이 갑자기 번쩍 드네. <laughs> 하락장이 한번 나오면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또 뭐 하지만 우리 지수에 대한 부분은 바닥권을 찍었고 다시 한번 좀 오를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지는 충분히 그 많이 남아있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중국 헝다에 대한 부분, 아, 뭐 디폴트 빨리빨리 해야죠. <laughs> 헝다에 대한 부분, 그래서 헝다 전력난 위기에 미국 제조 어, 아니 중국 제조 경기가 십구 년 만에 위축됐다, 뭐 이렇게 하는데, 에, 뭐 결국에는 한국전력에 대한 부분, 그동안에 형들아 한국전력은 소외를 엄청나게 받았죠. 소외를 엄청나게 받았기 때문에 아, 결국에는 큰 어떤 보석과 같은 에, 그런 어떤 가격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서 멀리 본다면 정말 어떤 안정적인 투자가 되는 겁니다. 보면. 어, 근데 사람들은 어, 야, 한국전력, 어, 재미없어. 아, 진짜 재미없어. 뭐 이런 어떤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데, 에, 어, 재미없다라고 <laughs> 봐야죠. 보면. 어, 이게 장기 소외주 이런 게 좋은 종목이에요. 보면. 막, 막 불기둥 막 엄청나게 나, 나오면서 제약바이오 막, 어, 어, 엄청나게, 어, 저쪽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한 종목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어, 주가에서도 좀, 어, 눌려줬던, 어, 이런 어떤 종목, 어, 이런 어떤 종목이 아, 오히려 더, 어, 투자자에게는, 어, thank you한 종목이 된다라는 점을, 어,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상 살펴보면 주가의 하단선에서, 어, 다시 한번 들어 올려줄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가능성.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주봉의 하단선에서, 어, 주봉의 하단선에서 아, 다시 한번, 어, 대반등에 대한 모습이, 어, 충분히, 어, 나와줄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가능성은, 어, 굉장히 또 많이 남아있다. 뭐 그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과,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어, 일봉에서, 어, 다시 한번 저점에서, 어, 저점에서, 어, 강한 어떤 상승 랠리가, 어, 펼쳐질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감은, 어, 충분히, 예, 되지 않을까라는 점을, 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월봉, 주봉, 어, 일봉에서, 아, 다시 한번 재차, 아, 반등세가 나와주는, 어, 요런 어떤 모습 한번, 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들아, 음, 그런 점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서 좀 많이 눌렸죠. 많이 눌러준 상황에서 음, 재반등에 대한 부분 어, 충분히 나올 수 있겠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음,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즐거웠습니다.